네, 마더텅 백팔십이 쪽 십칠 번입니다. 자성체 세 개가 있어요. 강, 상, 반 이 세 가지가 있는데 해봅시다. 자, 여기 이제 전지, 스위치, 코일 있고 자성체 P 나왔습니다. 그랬을 때 A랑 B에 연결했을 때 코일이 자성체에 작용하는 자기력의 방향이래요. 그러면 일단 이거부터 볼까요? 어, 어? P에 연결해도 왼쪽, Q에 연결해도 왼쪽, 코일이 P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이쪽이라는 건 밀어내고 있다. 왜? 저 P가 반자성체니까. 밀어내면 반자성체죠. 자, Q 놨어요. 아, Q는 모르니까 R부터 할게요. R. 자, R을 놨어. 그럼 처음에는 왼쪽, 나중에는 오른쪽으로. 뭔 차이지? 음. 자, 강자성체는 뭐예요? 강자성체는 방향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자기장이 정해져 있을 수 있어요. 자석이야, 강자성체는. 그래서 처음에 A 연결했을 때 해볼게요. 자, A에 연결하면 여기가 플러스니까 전류가 요렇게 흘러요, 뒤쪽으로. 그러면 엄지손가락 얘가 N극, S극을 만듭니다. 그때 이 R한테는 왼쪽으로 자기력을 줬다는 건 이 R이라는 애가 처음에 여기가 N극이었던 겁니다. 그 다음에 B에 연결했을 때는 이 에스엔이 바뀌겠죠? 그러면 얘는 이 자성체를 끌어당기게 돼요, 자석을. 그쵸? 그래서 이렇게 효과가 나타난 거고, 그럼 얘는 강자성체라는 뜻이에요. 자석. 자, 그럼 Q는 상자성체죠, 자동으로. Q는 극이 정해져 있어요? 아니죠. 외부 자기장에 따라 계속 바뀌죠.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끌어당깁니다. 이 차이죠. 됐나요? 자, 기역. P는 외부 자기장을 제거해도 자기장 상태를 계속 유지한다. 어, 아니지. 니은, 기역은 오른쪽이다. 맞고, R은 반자성체가 아니라 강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